국내 IT 기술의 현재와 미래를 살펴볼 수 있는 월드 IT쇼가 시작됐습니다. 조일수 기자입니다.
전시회 최고 볼거리는 삼성과 LG 두 가전사의 3D TV 경쟁이었습니다. 모두 3D 입체 영상을 구현하는 Full HD LED TV를 전면에 내세웠고 삼성은 7.98mm의 얇은 두께를, LG는 72인치의 크기를 자랑했습니다. 많은 중소기업들도 3D 관련 기술을 내놓아 최근 IT 분야의 주된 흐름이 3D임을 느끼게 했습니다. SK텔레콤은 영화 한 편을 5분 만에 내려받을 수 있는 HSPA 플러스라는 무선 인터넷을 처음으로 선보였고, KT는 휴대전화, IPTV, PC 인터넷 전화 등 전혀 다른 성격의 단말기를 오가며 같은 컨텐츠를 이어볼 수 있는 이른바 5 스크린 서비스를 시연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이제 IT 강국으로서 점점 이제 세계화에 맞춰가지고 점점 발전하는 모습이 눈에 띄어가지고.
타격 목표를 단순 좌표가 아닌 영상으로 제공해 목표물을 쉽게 알게 하는 차세대 군사용 전술 네트워크 시스템, 재난이 발생했을 때 주변 상황을 손쉽게 파악할 수 있는 무인 항공기 기술 등 대학 연구소가 선보인 성과들도 IT 강국의 든든한 미래를 확인케 했습니다.
여기에 참여하고 있는 전국 30개 대학 37개의 IT연구센터에 400여 명의 교수 2,500명의 연구생들이 향후 우리나라 IT 강국의 맥을 이어갈 것입니다.
IT를 통해 미래를 보자라는 주제로 600여 개 업체가 참여한 월드 IT쇼는 오는 28일까지 계속됩니다. KBS 뉴스 조일수입니다.